이번 순서는 귀농 전에 꼭 가봐야 할 100대 농장입니다. 이번 주는 녹차로 유명한 곳이죠. 전남 보성군을 찾았습니다. 유기농차, 금녹차, 블렌딩차 등 품질 고급화를 이끌고 차의 효능과 가치를 소비자들에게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는 최영기 명인을 김진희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저는 오늘 5대째 가업을 이어오며 차를 재배하고 있는 전남 보성군 차밭에 나와 있습니다. 국내 차농가 최초로 미국, 일본, 유럽 등 국제 유기 인증을 받은 최영기 명인의 비결에는 어떤 특별함이 있는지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명인의 차밭은 1937년부터 지금까지 보성 녹차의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조부님이 굉장히 일찍 트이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미 땅이 살아야 우리 농업이 살고 사람이 살 수 있다. 저희 조부님 그런 영향을 많이 이렇게 받았죠. 이게 누가 하니까 한 게 아니라 윗대서부터 친환경으로 재배를 하고 땅이 살아야 되고 벌레나 충도 우리와 함께 살아 공존해가는 생명체, 그렇게 생각을 하셨으니까.
명인은 차를 재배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며 과도한 욕심을 경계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차를 재배하는 거나 차를 만드는 거나 요는 마음가짐이고 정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어떤 분야도 다 마찬가지지만 정성이 땀과 그 노력이 그리고 또 열정이 함께 했을 때 좋은 결과물, 성과가 나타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욕심 내지 않으면 땅은 그만큼 자연은 반드시 흘린 땀에 비례해서 그 결과물을 내어줍니다. 여기에서 그 과다하게 욕심을 부려서 넣지 말아야 될 자재를, 그러면 제대로 된 친환경이 농업이 이루어지지 않고 친환경 농산물이 주어지지 않죠.
명인은 차에 대한 연구에 매진하며 전통차인 띄움차 보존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게 띄움차입니다. 국내에서 저희가 이렇게 유일하게 보존을 해오고 있는데요. 저희 할머니 또 그 윗대에서부터 내려온 전통 방식으로 이 차를 만들고 있어요. 미생물 발효를 시킨 차인데 이렇게 흩어져 있는 산차 형태의 띄움차는 저희가 이제 유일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차가 일반 차들보다 항산화 효과가 훨씬 더 높고, 세계 차류들, 그 많은 차류들 가운데서 유일하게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를 하고 있고, 그래서 임상 실험까지 체계적으로 연구를 해서 국제적인 학술지 게재를 하고 싶습니다.
명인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차 시장에서도 인정받았습니다. 미국, 일본, 유럽, 국제유기 인증과 할랄 인증으로 세계 시장에서도 통하는 경쟁력을 기른 겁니다.
여기는 이제 우리 국내 유기인증뿐만 아니라 이렇게 USNOP, JAS, EU 이제 그런 인증을 받아서 훨씬 더 엄격하고 좀 까다롭다고 해야 될까? 그 조건에 이제 충족을 시켜가면서 재배를 하는 거죠.
명인은 세계에서 처음으로 금녹차와 금발효차를 개발해 차별화를 꾀했습니다.
좀 특별한 차를 만들어 보면 어쩔까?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세계에 누구도 아직까지 만들지 않은 그런 차를 만들어 보면 어쩔까? 한양대학교의 좌영호 박사가 금을 전기분해서 그렇게 colloidal 이렇게 용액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차에 이제 접합을 시켜서 금 용액을 100배 정도 희석을 해서 차가 이렇게 나오기 전에 한 20일 내지 한 30일 전에 이제 이렇게 관수를 합니다. 찻잎에 금 성분을 함유하게 돼요.
녹차 1kg당 0.13mg의 금 미네랄 성분이 함유된 것이 입증되며 일반 차보다 10배가 넘는 가격에 판매가 가능해졌습니다. 명인은 또 한 번의 차별화를 위해 블렌딩 차에 도전했습니다. 녹차 또는 홍차를 베이스로 하면서 흑미, 돼지감자, 허브류를 첨가해 총 8종을 만들었습니다.
소비자들의 어떤 니즈에 저희가 답하기 위해서 그 젊은 감각에 맞게끔 이렇게 쉽고 편하게 먹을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그렇게 식물들의 약용 성분들을 추가를 했어요. 자기 기호에 맞고 자기 몸에 맞는 그런 블렌딩 티를 다양하게 먹을 수가 있으니까 참 이렇게 반응이 좋았어요.
명인은 국내에서 커피 시장에 밀려 전통차 문화가 잊혀져가는 현실을 안타까워하며 전통차 문화를 계승하는 사람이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을 드러냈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남도 심신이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 저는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차 농사 지는 분들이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또 우리 국민들이 차에 대해서 좀 제대로 우리 선조들의 그런 위대한 그런 민족 문화, 민족 정신을 좀 계승해서 차를 널리 아끼고 사랑하고 이렇게 그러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
명인은 체험장을 운영하며 국내 차 소비를 늘리고 한국의 차 문화를 해외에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NBS 김진입니다.